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29장 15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아멘. 자녀를 구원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부모의 책임에 대하여, 그리고 부모가 자녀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이 무엇인지, 또 그것은 단지 자녀 한 사람에게 또 부모 한 사람에게 그리고 그 가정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그 사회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임을 교훈합니다. 이것은 현세적으로 뿐만 아니라 종말론적으로도 우리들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부모들이 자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고 바르게 교육하는 것, 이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오늘날도 예나 지금이나 말할 것도 없이 이렇게 자녀 교육에 대해서 많은 문제점들이 있고 어려움들을 겪고 있죠. 그래서 부모가 아무리 잘 가르치려 해도 또 자녀들이 따르지 않는 경우가 있고, 또 자녀들이 오히려 부모에게 좋은 교육을 받고자 하여도 또 부모들이 그렇게 해줄 수 없는 형편에 처해 있기도 하고, 실제로 정상적인 가정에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제대로 교육을 받고 자라는 자녀들의 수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들이 이 자녀 교육의 문제, 이것은 그래서 결코 한 가정에서만 감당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국가의 제도에서도 그래서 교육기관을 세우고 또 이런 교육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많은 재원을 투자하고 그리고 많은 인력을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래서 이 자녀 교육에 상당한 비중을 두고 거기에 이제 온 힘을 쏟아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 자녀 교육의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것이 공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그런 의미와 가치들을 되돌아보고 발전적으로 우리들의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어떻게 자녀들을 바르게 교육하는데 힘을 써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15절에서 채찍과 꾸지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이 채찍이라고 번역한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채찍이 쉐베트이거든요. 이 쉐베트가 12지파 구역에서 12지파 할 때 그 지파, 그리고 모세가 또 목동이 양을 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 손에 들었던 지팡이, 그것이 이 쉐베트입니다. 그래서 막대기죠. 막대기와 그 다음에 꾸지람, 토케하이니까 이 꾸지람이라는 것은 잘못한 것을 꾸짖는 게 목적이 아니고 이게 토케하이기 때문에 이 토케하는 바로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운동선수에게 코치가 그 선수의 잘못된 습관, 그 몸 자세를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그게 아니다 이렇게 하는, 그게 바로 토케하입니다. 뭐 집안에서도 뭐 식사 예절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손님을 맞이하는 예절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가정마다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가르쳐준 예절대로 행동하지 않을 때 그때 꾸짖죠. 그럴 때는 나와서 인사해야지. 바로 욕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꾸짖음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잡아주는 거죠. 쉐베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막대기니까 회초리로 때리는 걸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초리로 때리고, 그리고 이렇게 책망하는 것, 꾸지람하는 것, 이것은 지혜를 주거늘, 이렇게 하면 지혜를 준다는 거죠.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 여기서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 이제 이게 샬라흐가 이제 보내다라는 동사인데 이거의 수동태 강조형 분사예요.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둔 거죠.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든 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마음대로 내버려 둔 거예요. 내놓은 자식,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그러니까 내버려둔 자식은, 이때 자식 나르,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입니다. 조심할 것은 우리가 자녀들을 이렇게 회초리를 대고 책망을 하고 할 때가 있어요. 때가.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이제 어린아이 시절에 이 책망과 이 회초리가 자녀들 교육 방법에 있어서 유효하지, 이게 다 큰 뒤에는 그것은 이제 더 이상 교육수단, 어떤 훈육수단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우리로 하면 뭐 법적으로 18살 되면 성인 아닙니까? 이제 성경적으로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제 다 큰 아이라고 했을 때는 만 15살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15살이 되면 말씀의 아들이 되죠. 말씀의 아들이. 그러니까 실제로 히브리 사람들의, 지금 유대인들을 뭐 그렇게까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거의 상류층에서만 지켜져요, 지금은. 그러니까 보통 과거에 히브리 사람들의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녀들을 양육하는 기준이, 그러니까 딱 교재는 성경입니다. 성경 하나를 가지고 15살 때까지 모세오경 다 외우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시가서나 선지서 중에 한 권을 외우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오경 5권과 플러스 알파 한 권. 그것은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특별히 좋아하는 책을 암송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는 뭐 암송을 그냥 뭐 앞에서부터 암송 정도가 아니라 뭐 우리로 지금 말하면은 몇 페이지 몇째 줄 내지는 몇 장 몇 절부터 뭐 거꾸로 외워라. 그래도 거꾸로 외우고요. 이렇게 이제 완전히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훈련을 시키는데, 사실은 성경을 교육을 이제 성경으로 그렇게 딱 이제 훈련을 시킨 뒤에 이제 15살이 되는 해에 이제 시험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통과를 하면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목사죠. 목사와 장로들 그리고 집안 친척들이 다 모입니다. 그래서 그날 시험을 봐가지고 전부 암송을 시키죠. 그리고 나서 통과가 되면 이제 말씀의 아들이라고 하는, 우리가 마치 직분자를 임명하는 것처럼 말씀의 아들로 임명을 합니다. 근데 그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가장 영광스러운 날이고, 이제는 정말 사회인으로서 이제 준비하는 이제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이제 부모의 손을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결혼식 때 축의금을 내서 이제 자녀들의 이제 앞으로 결혼 생활에 경제적인 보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15살 말씀의 아들이 되는, 그게 이제 일종의 성년식이거든요. 성인식이거든요. 그 성인식 때 이제 집안 친척들과 이들이 와서 부조를 합니다. 그때 모이는 금액이 만만치 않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아이들은 이제 컴퓨터 자판도 배우고, 지금이야 이제 뭐 요즘은 뭐 숙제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원래 히브리 사람들은 15살 그 이전에는 외국어도 못하게 하고, 그리고 그러니까 무슨 학원, 무슨 뭐 이렇게 피아노 이런 걸 안 가르친다 그래요. 그렇게 하고 그때부터 말씀의 아들이 되고 난 뒤부터 이제 배우기 시작을 하는데, 뭐 우리나라 같이 영어 조기 교육한 나라보다 훨씬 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으로 이렇게 자녀를 공부시키는 거는 말하자면, 기계로 말하자면 하드웨어 용량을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천재 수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억력이 뭐든지 이렇게 한번 보면 다 외울 수 있는 암기력을 가지게 되고, 왜냐하면 성경을 그렇게 암기를 하게 되면은 암기력이 또 늘어나요. 암기력이 늘어나면 이제 다른 일을 할 때 그 시너지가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이 뭐 5년, 10년에 배울 거를 뭐 1년에 그냥 뚝딱 완벽하게 해치우고요. 이렇게 가는 거죠. 이게 실제로 자녀 교육하는 데 있어서 히브리 사람들은 히브리 성경으로 그렇게 공부시키면 기억력만 이제 함양시키는 것이 아니라 창의력, 그리고 논술, 언어, 모든 게 사고력 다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가르치는 방식을 보면 그냥 단지 성경만 암송시키는 게 아니라 암송시키는 것은 엄마의 몫이에요. 그래서 낮 시간 동안에 자녀를 데리고 이제 학교 갔다 오든지, 그래서 낮에 엄마들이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매일매일의 그 성경 분량을 앞에서부터 암송하는 거예요. 같이 계속 암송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과를 마친 아버지가 집에 돌아와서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저녁을 먹고 나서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회당에 가는 겁니다. 회당에 가면 동네 아버지들과 아이들이 다 있어요. 그럼 뭐 시끄럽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토론을 하는 거예요.
오늘 그 성경을 이제 외운, 오늘 성경을 외운 성경 가운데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 지금 마음기경 하는 거 있잖아요. 이 마음기경이 성경 가지고 이야기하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마음기경을 히브리 아이들, 자녀들이 그걸 합니다. 그 이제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이거는 이렇게 했고, 뭐 이건 누가 이랬을 것 같고, 그때 이랬을 것 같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디베이트를 하는 거예요. 나는 뭐 왜 그래야만 했느냐, 뭐 꼭 그랬느냐, 우리 같으면 아 그때 그런 근본 감정이 뭐였냐, 그거는 거짓 감정 아니냐, 이거를 아버지하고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막 디베이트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에 아버지가 이제 딱 중심을 잡아주죠. 근데 이제 모든 성경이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그 회당 안에 랍비가 있어요. 목사죠, 지금으로 말하면. 그럼 이제 가서 목사님한테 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 본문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와서 정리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딱 그 목사님이 와가지고 그 했던 그 본문을 가지고 각자 했던 마음 기행을 평가해주고 이렇게 딱 마무리. 이런 식으로 15살까지, 만 15살까지 쭉 오는 거예요. 예, 이때는 책임을 다하지 않거나 이렇게 하면 회초리도 됩니다. 그리고 틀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성인 나이가 지나면 이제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자식이 먼저 와서 도움을 청하기 전에는 부모들이 절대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인식 때 받았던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일정 부분 이제 돈 굴리는 법도 가르쳐 줍니다. 뭐 주식하는 법, 또 뭐 은행 이자, 뭐 채권, 뭐 이런 거, 국채 같은 거, 또 이렇게 금이나 다이아몬드나 이런 거, 또 상강무역하는 거, 이런 것들을 그래서 실물무역과 현장을 살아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가르쳐줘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히브리 사람들의 교육의 핵심은 이제 대학 교육에 있죠. 대학에서. 그때 이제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뭐 똑똑하다 뭐하다 그러는데, 그게 무슨 뭐 예를 들어서 수학을 어려서부터 열심히 공부하고 그게 아니라 하드웨어를 키워요. 하드웨어를. 그리고 나서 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점이 뭐냐면 소프트웨어만 해요. 그 머리도 뇌도 요만한 아이한테 온갖 걸 집어넣어봐야 그 학습에 대한 그 흥미와 이런 재미들을 아예 반감시켜버려서 훗날 정말 힘써서 해야 할 때 더 많은 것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교육이 아니라 그냥 뭐 그냥 부모들 욕심에 그냥 막 학원으로 뺑뺑이 돌려서 아이들 완전히 망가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냅다 그냥 무슨 저 시험 보는 기술만 가르쳐가지고, 아니 지금 큰 문제라는 거니까요. 뭐 지금 판사가 되고 의사가 되는 굉장히 중요한 직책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과외를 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법대 의사생들이 수업을 못 따라가니까 과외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만 정말 이 나라가 앞으로 큰 난관에 봉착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외국에서 의사 데려와야 된다. 왜냐면 아니 그러면 의사 되고 나서도 가야 할 거거든요. 가끔 뭐 이게 자주는 아닙니다만 그런 의료사고 나오지 않아요? 대리수술을 시켰다는 이해가 안 가시잖아요. 왜냐하면 기계가 들어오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파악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격증을 따는 데만 혈안이 돼 있죠. 왜 우리나라는 자격증만 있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우리 교육이. 그래서 어쨌든 여기 15절에 자식을 교육시키는 이 문제, 여기서 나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히브리 사람들 기준했을 때는 15살이고 그 핵심은 뭐다? 성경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는 이런 매를 대고 책망을 하는 것을 아끼지 말라는 거예요. 왜? 진짜로 이 아이가 말씀의 아들만 되면 어떻게 돼요? 끝나는 거예요. 말씀의 아들만 되면 뭐든지 자기가 원하는 공부, 배우고 싶은 것, 배우고 싶은 기술 얼마든지 쉽게 금방 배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배우는 기간이 어렵잖아요. 지겹고. 그런데 이 15살 때까지 이 나르의 기간 동안에 이 아이를 말씀으로 잘 갖춰놓으면 정말 무엇이든지 필요한 것을 가져다가 배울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회에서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 내버려둔 자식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쉽지 않아요. 모세 오경을 통째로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외운다는 게 쉽습니까? 네. 어머니도 아버지도 쉽지 않아요. 그리고요, 핑계거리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임의로 행하여 버렸다, 내버려뒀다라고 하는 이것은 사실은 자녀들이 뭐 버텨서 내버렸다기보다는 이것은 부모 책임인 거죠. 부모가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안 된다, 할 수 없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랬을 때 어미를 욕되게 한다. 결국 그 자식은 부모를 원망하게 할 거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16절에 악인과 의인이 나옵니다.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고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여기서 악인과 의인은 누구겠습니까? 위에 15절의 연장선상에서 보면은 자녀를 바르게 말씀으로 바르게 교육한 부모요, 또 그렇게 바르게 교육을 받은 이들이 의인이겠고, 그렇지 않은 이들이 악인이겠죠. 여러분, 이게 선악에서 성경에서 이 악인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도덕적인 사회적인 악인으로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부활을 향하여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것을 선하다 하고, 그것에서 빗나가는 것, 거스르는 것, 이것을 악하다 한다 이 말이에요. 교회를 다니고도 악한 짓일 수도 있고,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게 악한 일이 될 수도 있고, 교회를 그냥 띄엄띄엄 다녀도 선한 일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의도에 따라서, 방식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성경에서 이 악인이라고 하는 말을 나왔을 때 무슨 막 법을 어기고 폭력적이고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다 그렇게 보거든요. 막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나쁜 짓하고 괴롭히고. 여러분, 사람에게는 그런 죄성들이 다 있습니다. 발현되고 발현되지 않았을 뿐이에요. 악한 일, 도덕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악한 일을 행한 사람들은 어찌되었든 그 악이 일찍 충동받아서 드러났을 뿐이에요. 나는 평생 그런 짓을 한 적 없어. 당신 안에도 그게 있어요. 자극받지 않았을 뿐이고, 그것을 이렇게 억압할 수 있는 환경이나 아니면 인격적인 어떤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눌렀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지른 모든 죄의 뿌리가 되는 그 죄성은 모든 사람에게 공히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날 때부터 착한 사람도 없고 날 때부터 악한 사람도 없어요. 성경은 창조 당시에는 선하게 창조되었으나 아담과 하와의 타락 사건 이후로 출생하는, 아담과 하와의 그 이후에 출생하는 이들은 본질적으로 악하다고 말해요. 근데 이제 바뀌는 게 언제입니까? 거듭남으로. 성령이 오셔서 거듭남으로 이제 다시 선한 본성이 생기죠. 선한 본성이 뭐라고요? 첫째 부활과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가지고 그것을 향하여 살게 되는 것을 선하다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그러니까요, 그런 부모, 자녀를 자녀 교육에 소홀히 하는 부모, 부모의 교육을 거부하는 자식, 이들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예, 그렇죠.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예, 바로 교육한 자들, 부모들과 교육받은 자녀들은 악한 자들이 망하는 것을 볼 거래요. 이때 망한다는 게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여러분 현세적으로 적용하면 망한다 그러면은 뭐 패가망신하는 거 아닙니까? 예, 가난해지고 사고가 많고 병들고 뭐 이런 걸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선과 악에 대한 개념이 영적으로 종말론적으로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이 기준이 서지 않으면 이 성경이 금세 사람들로 하여금 하늘문을 닫아버리고 이 세상으로 끌고 내려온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망한다고. 아니 보세요. 그러면 의인들이 과연 그들의 망함을 보나요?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잖아요. 아니, 세상에 의로운 사람들이 잘 살고 악한 사람들은 다 망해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경 해석을 잘못하니까 교인들이 성경을 오히려 더 믿을 수 없게 한다니까요. 아니, 뭘 선하면, 의롭고 선하면 뭐가 잘 돼요? 예, 오히려, 아니 그 대표적인 게 예수님 아닙니까? 그럼 예수님은, 그러니까 예수가 뭐예요? 악한 자예요. 아니 그러지 않고서야 왜 십자가에 달려 죽겠느냐니까요. 근데 성경 해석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으니 정상적인 교인들은 앉아서 설교를 듣고 성경 해설을 듣고 있습니다만 그거 아니 가당치도 않은 소리죠. 그러니까 교회는 다니지만 말씀으로 목양을 받지 않아요. 그냥 혼자 절간에 다니듯이 그냥 와서 그냥 예배에 참석하고 1대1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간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망한다는 것은 그게 아니잖아요. 종말론적으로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부와 권력을 다 가졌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요. 이것은 뭡니까? 현세적이고 철저히 속물적이고 속물적인 인간이에요. 망한 겁니다. 망한 거예요. 그걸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지금 이 한국의 이 기독교인들, 특히 목회자들이 이 망하게 된 게 뭐냐면 이 속물적인 것을 망했다고 하지 않고 그거를 성공했다고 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오늘 성경은요, 어린 시절에 자녀 교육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에 이 말씀이 16절에 와서는 사회적으로 미치는 영향력을 말한다고요. 그러니까 시대정신과 이런 사회, 이런 가치, 세상, 이 시대의 가치관이 세속화되어 가요. 이렇게 인본주의화 되어 가요. 이것은 어디에서 시작이 된다? 자녀 교육, 부모와 자녀에게서. 성경 말씀으로 바르게 교육하지 않는 부모와 바르게 지도받지 않은 자녀들에 의해서 그렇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성경이죠. 그래서 이것이 사회적으로 교회적으로도 그 결과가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어 다시 한번 17절에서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줄 것이다. 여기서 징계하라, 야샤르입니다. 야샤르. 야샤르는 훈계하다 이런 거죠. 훈계하다. 명령형으로 써 있어요. 자식을 훈계하라. 이거는 15절에 쉐베트와 토케야, 막대기, 회초리와 책망을 여기서는 야샤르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야샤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말씀으로 지성적인 교육을 말하는 거겠고, 그리고 이 쉐베트라고 하는 것은 그의 육체를 쳐서 다리는 교육 방식이 되겠죠. 쉐베트나 꾸지람은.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누아흐입니다. 보통 평안은 평화의 번역, 샬롬의 번역인데 여기에 이제 평안하다라고 번역한 단어는 누아흐입니다. 누아흐가 쉬다, 정착하다라는 뜻이에요. 쉬다, 정착하다. 그러면 여기서 종말론적으로 지금 교육, 자녀 교육을 바라볼 때 여기서 쉰다, 정착한다, 이게 어떤 의미겠어요? 이거는 제 눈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부모로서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훈계를 하고 교육을 하면 어떻다? 그러면 그 귀한 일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그 부모된 자는 어떻게 한다? 하나님 나라에서 쉰다, 쉬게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이 마련해 주신 그 집에서 정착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자녀를 말씀으로 가르치는 것, 이것은 자녀를 구원하는 길이기도 하면서 또 부모 자신을 구원하는 길임을, 이때 구원은 첫째 부활입니다. 첫째 부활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아니라 이 마음이 네페시예요. 네페시, 목숨이죠. 내 목숨에 마단, 기쁨을 주리라. 여러분, 우리 목숨이 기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가르쳐서 그 자녀들이 또한 올바른 부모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확실한 구원의 길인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그런데 가정 영역 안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통해서 바르게 자녀를 가르치는 부모는 바로 첫째 부활에 임할 수 있다. 또 부모의 교육을 잘 받는 자녀는 또 그런 부모가 되어서 또 첫째 부활에 임할 수 있다. 최소한 올바른 성경적 부모가 되기만 하더라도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첫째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녀를 구원하여 부모로서 구원받으시고 그 자녀가 부모로서 또 구원받으며 자녀들을 구원하며 최소한 그 자손 대대에 일어나는 구원의 유산이 그리고 조상으로까지 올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성경 곳곳에 어떻게 해서든지 심판을 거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첫째 부활의 가장 좋은 구원을 위한 방편이 곳곳에 마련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며 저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하며 그 아버지의 자상하심과 섬세하심이 어떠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올바른 부모 노릇만 하더라도 첫째 부활에 참여케 해주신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날 구원의 문제로 방황하며 헛된 일들의 시간과 힘과 돈을 쓰느라 자식들을 헛된 일에 수고하게 하고 본인들의 인생조차 고단하게 살아가는 이 시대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이 시대의 부모들이 자녀들을 말씀으로 바르게 가르침으로 자녀들이 바른 부모가 되어 부모 노릇하는 것만으로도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이 사실이 그 교육의 결과로 이 세상에서 누려지는 또 기대되는 그 효과보다 더욱 기쁘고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